와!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어, 오늘은 네, 오늘 공연을 오, 네. 와, 어, 오늘 뭔가 더 꽉꽉 낀 느낌인데? 오,
예쁘다. 진짜 진짜.
네. 아?
너무 사랑스러워.
네? 아, 생일 축하한다고? 아유, 네. 네, 또 제가 무슨 큰 실수를 한 줄 알고 저는 또, 네, 깜짝 놀랐네요. 생일 축하한다고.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네, 오늘 공교롭게도 제 생일이네요. 네.
진짜로요. 기대했어요.
네, 오늘, 어, 네, 제 콘서트 삼 일차 네, 공연이기도 하고요. 삼월 구일 제 생일이기도 하고요. 네, 소원들 만나는 세 번째 날이기도 합니다. 와! 와, 네. 어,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마지막 날이 왔어요, 여러분.
아.
오! 안 돼? 안 돼도 어쩔 수 없어요. 네. <laughs> 어우. 네, 오늘 셋째 날이라 덜, 덜 긴장될 줄 알았는데 여전히 긴장이 되네요. 네. 어, 오늘도 역시나 네, 멀리서 또 여기저기에서 네, 많이 와주신 우리 소원들, 아이들, 네, 너무너무 환영합니다. 네. 아, 네. 또 왜? 또 뭐? 또 내가 뭘 잘못했네. 사랑한다.
맞아요.
네, 축하한다.
금요일이 더 심했어요. 그때 현빈이 외국인 외라인 했는데 언니가 안 와. 언니 하자마자 내비도 다 터져가지고 그때 자리를 안 맞아.
그냥 제가 알아서 알아들을게요, 여러분. 네. 제가 알아서 알아들을게요. 네. 마음 다 전해지니까, 네. 오늘은 저만 마이크를 쥐고 있는 관계로, 네, 제가 요령껏 알아듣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오늘, 어, 이 공연장에 이렇게 다 같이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공연이 드디어 시작이 됐고, 네, 제가 솔로로 활동한 지 십 주년 됐어요.
너무 예쁘다.
네. 그래서 네, 고마워요. 십 주년 기념 겸 해서 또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, 음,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그런 공연이 될 것 같고요.
노래도 감탄을 하는데 얼굴도 약간
어, 생일날, 에?
음, 가만히 있으면
그, 에, 뭐, 잘 안 들려. <laughs> 어, 제가 생일날 이렇게 공연 날짜가 이렇게 되길래 제가 어, 생일날 공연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. 네. 아니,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생일을 즐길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기회잖아요. 그래서 너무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고, 어, 더 많이 축하받고 싶어가지고, 네. 네, 뭐 집에 있어봤자 뭐, 네. 그냥 뭐 누워서, 네, 네, 쉬고 그 정도인데, 어, 항상 좀 조용하게 보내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있는 편인데, 어, 이번 생일은 정말 잊지 못할 생일이 될 것 같고, 네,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도 곧 벌어질 공연도, 네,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슴속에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재밌게 끝까지 잘 즐겨주셔야 돼요. 알았죠? 네, 그리고 제가 또 처음으로 그런 것도 해봐요. 온라인으로 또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비욘드 라이브. 네. 지금 비욘드 라이브로 안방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<laughs> 네, 편안하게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뭐 굉장히 편한 상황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뭐 신나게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. 네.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맛있는 거 드시면서. 네. <laughs> 오, 못, 못 오시는 분들 이렇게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더 많은 소원분들 공연 접할 수 있게 네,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보았고요.
진짜로. 어제보다 더 계속 때문에 더 이상하다.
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뭐 너무, 어, 너무 신이 난다.
진짜로. 머리 스타일 너무 마음에
그리고 아, 오늘 지금 이 순간 다시 안 돌아오잖아요. 그래서 나는 지금 좀 놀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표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너무 옆, 옆에 계신 분들 너무 이제 처음 봤으니까 좀 다소 낯설고 창피하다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어, 어떻게 지나간 시간 다시 안 돌아오는데 오늘 공연도 끝나면 또 이제 언제 또 공연할지 모르니까.
맞아, 맞아.
그쵸? 아, 제가 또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했네요. <laughs> 굳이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, 그쵸? 네. 원래 혼자 말하다 보면 굳이 안 해도 될 얘기를 이렇게 하게 돼요. <laughs> 자, 제 공연은, 어, 조금 달리는 공연이에요.
맞아.
그래서 네, 조금 텐션을 잘 모아가지고 한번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좋아.
여러분 잘 즐길 준비 됐죠?
네.